도심 한복판에서 벤틀리 승용차를 몰다 교통사고를 낸 뒤 다른 차량을 훔쳐 달아나는 등 기행을 벌인 물티슈 업체 몽드드이 유정환 전 대표의 마약 복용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이십이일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경찰에 따르면 서울 강남경찰서가 국과수의 분석을 의뢰한 유 전 대표의 머리카락에서 필로폰으로 불리는 메스암페타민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. 또 유 전 대표가 지난 십일 교통사고를 낸 뒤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채취된 소변에서도 메스암페타민이 검출됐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유 전 대표는 최근 동남아 한 국가에서 술을 마시다가 우연히 마약을 접했기에 양성 반응이 나왔고 교통사고가 났을 때는 불면증 때문에 처방받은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 정신이 혼미했던 것이라고 항변했다고 전했습니다. 경찰은 유 전 대표에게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도주 차량, 도로교통법상 사고 후 미조치, 무면허 운전, 절도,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이십삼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할 방침입니다. 앞서 유 전 대표는 십일 오전 여덟 시 십오 분께 강남구 도산 사거리 부근에서 벤틀리 승용차를 몰다 사중 추돌 사고를 낸 뒤 다른 차량을 훔쳐 도망치다가 성동구 금호터널에서 또다시 사고를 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